안녕하세요. 뉴스 읽고 토픽 분석해주는 뉴스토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야식으로, 뭐 해장으로, 아니면 그냥 뭐 귀찮을 때 뚝딱 끓여 먹던 이 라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전 세계를 말 그대로 집어삼키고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 와, 이게 그냥 인기 좀 많네? 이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K라면이 어떻게 세계인의 식탁을 정복했는지 그 아주 짜릿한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퀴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작년 딱 한 해 동안 이 K라면이 해외에서 과연 얼마나 팔렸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1억 달러? 아니면 5억? 에이, 설마 10억 달러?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 무려 15억 2,100만 달러. 네? 와, 이거 한국 돈으로 바꾸면요. 약 2조 2천억 원이에요. 2조. 이야, 정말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새로운 효자 수출품이 탄생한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이게 뭐 잠깐 반짝하고 마는 그런 인기가 아니라는 건 이걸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죠. 보세요. 2015년하고 비교하면 10년 만에 무려 7배가 넘게 성장했고요. 자그마치 11년 연속으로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수출 기록을 계속 갈아치우고 있어요. 이건 그냥 음식이 잘 팔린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문화가 경제를 이끄는 완벽한 증거라고 할 수 있죠. 진짜 어마어마한 성장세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갑자기 전 세계 사람들이 막 땀 뻘뻘 흘리면서도 우리 라면을 이렇게 찾는 걸까요? 물론 기본적으로 맛있으니까 그렇겠지만 여기에는 아주 강력한 비밀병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K 콘텐츠 그리고 소셜미디어입니다.
이 흐름을 보면 진짜 재밌어요. 먼저 영화 기생충의 짜파구리가 전 세계에 1차 폭탄을 터뜨렸죠. 그리고 최근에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데헌이 제대로 불을 지폈습니다. 주인공들이 그냥 편의점에서 컵라면 후루룩 먹는 그 너무나 평범한 장면 하나가 전 세계 사람들 침샘을 제대로 자극한 거예요.
에이, 설마 애니메이션 하나 때문에? 못 믿으시겠다고요? 영국의 그 권위 있다는 신문, 더 타임스가 이렇게 떡하니 기사를 냈습니다. 영국 신사들이 컵라면 국물 마시면서 "어, spicy!" 하는 모습 상상만 해도 막 국뽕이 차오르지 않나요? 이제 라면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 제일 힙한 문화 아이템이 된 겁니다.
여기에 우리 world class K-팝 스타들이 화룡점정을 딱 찍어줍니다. BTS나 에스파 같은 아이돌이 라이브 방송 켜놓고 라면 한 그릇 호로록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다음날 전 세계 팬들이 마트로 달려가서 똑같은 라면을 삽니다. 이게 바로 문화의 힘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비밀병기, 소셜미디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K 콘텐츠가 불을 확 지폈다면 유튜브랑 틱톡은 그 불길에다가 기름을 그냥 냅다 부어버렸어요. 해외 유명 유튜버들이 전 세계 라면 싹 모아놓고 비교 시식을 하더니 하나같이 이렇게 외치는 거죠. "이건 경쟁이 안 돼. K라면은 그냥 next level이야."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K라면은 이제 먹는 걸 넘어서 하나의 놀이문화가 됐어요. 매운맛에 도전하는 불닭볶음면 챌린지는 이제 전 세계 MZ세대의 통과 의례가 됐고요. 심지어 후루룩 소리 내면서 먹는 면치기까지 따라한대요. 그리고 한국 여행 와서 한강에서 라면 먹고 인증샷 찍는 건 뭐 이제는 필수 코스죠.
그런데 여러분, K라면이 진짜 world class가 됐다는 웃지 못할 증거가 하나 있습니다. 뭐든지 너무 잘 나가면 꼭 따라오는 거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짝퉁의 등장입니다.
이게 참 화가 나면서도 웃긴데요. 작년에 한국 라면인 척하는 이 짝퉁 제품 신고 건수가 무려 1만 건을 돌파했대요. 역대 최고치예요. 우리가 왜 명품백 짝퉁 나오는 거 보면서 와, 이 브랜드 진짜 대단하구나 실감하잖아요. 이제 K라면 그 자체가 세계적인 명품 반열에 올랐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 아닐까요?
물론 이 성공의 길이 항상 꽃길만은 아니었어요. 미국에서 갑자기 관세를 딱 부과하면서 엄청나던 성장세가 잠시 주춤하기도 했죠. 하지만 우리 K라면, 여기서 꺾이면 K라면이 아니죠. 곧바로 중국 시장에서 전년 대비 47.9%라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K라면이 어떻게 단순히 유행을 넘어서 아예 세계의 표준, standard가 되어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은 정말 역사적인 증거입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우리말 발음 그대로 라면이 떡하니 올라갔습니다. 일본식 라멘과는 다른 바로 그 한국의 매콤한 국물 라면이 독자적인 단어로 인정받은 거예요. 이제 세계의 표준은 라멘이 아니라 라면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해외 마트 가면 K라면 어디 있었나요? 저기 아시안 코너 구석에 조그맣게 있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요? 미국 월마트 같은 거대 마트에 가장 눈에 잘 띄는 메인 코너, 이른바 골든존을 아주 당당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 라면들을 싹 밀어내고 세계인의 입맛 중심에 우뚝 선 거죠.
이 엄청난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도 지금 전력 질주하고 있어요. 농심은 아예 수출 전용 공장을 짓고 있고요. 삼양식품은 해외 매출 비중이 벌써 80%를 넘어서면서 중국의 첫 해외 공장까지 짓고 있습니다. 더는 한국 시장에만 머무는 기업이 아니라 전 세계를 무대로 뛰는 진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난 거예요.
K-콘텐츠를 타고 시작된 열풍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하나의 놀이 문화로 자리 잡고 마침내 세계의 표준이 되기까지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그렇다면 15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2천억 원. 과연 이게 K라면의 한계일까요? 글쎄요, 제가 볼 땐 이건 이제 거대한 서막에 불과합니다. 오늘 저녁 국뽕 가득 채워서 라면 한 그릇 어떠신가요?